얘들아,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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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아, 시계 보지 마. 시계 보지 말고 선생님이 말해줄게. 시간 좀 지났는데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쓸게요. 이거 봐봐 얘들아, 이것만 알고 가자. 얘들아, 이런 시간 제일 중요해. 얘들아, 너네 시험 공부할 때, 아, 이거 말할 시간도 없고 빨리 얘기해. 시험 공부할 때 뭐 아침부터 열심히 하는 중요한 것 같아? 마지막 한 번 더 외우는 게 제일 중요하단 말이야. 선생님 이거 계속 얘기했잖아. 봐, 선생님 이거 뭐라 그랬어? 항상 그걸로 하라 했지. 스토리로 기억해. 스토리로. 봐봐, 여기 서울에서 가장 서울의 주종 수목이 뭐야? 서울에서 가장 많이 나는 나무가 뭐냐고. 아, 알았어. 이거 어려워. 이거 어려워. 이거 어려워. 서울 잠깐 잊어. 선생님만 따라와. 선생님 봐봐. 선생님 봐봐. 선생님 봐봐. 선생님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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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동 이거 스토리로 기억해야 되는 거다. 이것만 따라하면 다 외울 수 있어. 안동에 뭐야? 안동에 뭐야? 안동에 버드나무. 고마워. Thank you. 버드나무. 안동에 버드, 안동에 버드나무. 그 다음에 이제 서울 사람들 이촌향도 현상, 이촌향도 현상에 반대되는 현상 뭐라 그랬어? 이도향촌. 이도향촌이 왜 그렇다 했어? 이도향촌의 가장 큰 이유가 뭐라 그랬어? 도시의 스트레스. 도시의 스트레스. 이거 오늘 낸 거 다 기억하는 거야. 도시의 스트레스. 그 다음에 타. 그 다음 타. 봐봐. 경제지리에 나오는 내용인데 한지에서도 알아야 된다. 한국지리에서 타. 대학로, 대학촌에 가장 많은 거, 대학촌에 가장 많은 대학촌에 가장 많은 점포, 노상 점포. 근데 서울시에서 전한 내용들의 그 가장 큰 그게 뭐라 그랬어? 뭐라 그랬어? 사주, 사주 있잖아. 사주, 관상, 점, 타로, 타로 고마워. 타로. 타로. 서울시에서 권리금 없는 점포 가장 허가를 많이 내준 게 뭐? 타로. 그 다음에 뭐라 그랬어? 강원도 오늘 배운 거 배추. 강원도에는 왜? 강원도 추워. 평창에서도 했잖아. 추운 거 뭐야? 고랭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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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랭지 배추. 니네 지금은 마트 안 가지. 마트 가보면 알 거야. 고랭지 배추 있는 거. 그 다음에 뭐야? 그 다음에 뭐야? 그 다음에 논이 우리나라 특성상 논이 많아야 되는데 비가 많이 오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1년에 한 번밖에 못 해. 그래서 이거 논법이 뭐라 그랬어? 논법이 뭐라 그랬어? 제발 빨리 빨리 가야 돼. 가생이 논법, 가생이 논법, 가생이 논법, 가생이 논법. 그 다음에 뭐야? 빨리 빨리. 이도향촌, 이도향촌, 이도향촌의 첫 번째 이유가 도시의 스트레스. 두 번째 이유가 뭐라 그랬어? 자동차 매연, 자동차 매연. 그래서 자, 자동차 매연, 자동차 매연 적고, 자, 다 처음부터. 자, 버드나무, 스트레스. 그 다음에 타, 노점, 점포, 타로. 그 다음에 강원도 고랭지. 그 다음에 가생이 논법. 자, 웃지 마. 자, 뭐야? 자동차 매연. 노래 하면, 노래. 이거 한번 외워줘. 오늘 눈 감고 선생님, 버스 타고 가자. 버스 타, 이거 하면 다 외워져. 버스 타고 가자. 목 다 하셨어. 따라해 빨리. 버스 타고 가자. 외워지지. 버드나무, 버드나무, 스트레스, 타로 카드, 고랭지 논법, 가생이 논법, 고랭지 농법, 가생이 농법. 자, 자동차 매연. 한 번 하면 버스 타고 가자, 버스 타고 가자, 버스 타면 환승도대.